나서둘러서가지 않으면 안 돼, 놔줄래 얻으시 솔직히 익은 악자 나라나, 하나씩 끌려? 얻시 솔직히 익 나라나, 하나씩 끌려? 으시 솔직히 익은 악자 나라나, 하나씩 끌려? 얻으시 솔직히 익은 나라나, 하나씩 너병 전염시키러 온 거지? 오마이 병기주신기단다나마병다나너병 전염시키러 온 거지? 오마이 병기주신기단다나오마딴기주신다나너병 전염시키러 온 거지? 엄마우이기 우주신이 끼단다나너병 전염시키러 온 거지? 엄마 우주신이 다나 엄마의 우주신이 다나 밖에는 나쁜 세균밖에 없어. 어머니와 외로이 백しかいないんだぞ 어머니와 외로이 바이킹스가 이나인다죠. 밖에는 나쁜 세균밖에 없어. 어머니와 외로이 바이킹스가 이나인다죠. 밖에는 나쁜 세균밖에 없어. 어머니와 외로이 바이킹스가 이나인다죠. 밖에는 나쁜 세균밖에 없어. 엄마니아, 와쁜 박균밖에いないんだぞ. ほは悪いしかいないんだ나 인간이야. 이 세계에서는 좀 희한할지도 모르지만. 私人間よこの世界ちょっと珍しいかもしれないけど私人間よ。 <놀람> 이나 인간이야 이 세계에서는 좀 희한할지도 모르지만. 나나 인간이야 이 세계에서는 좀 희한할지도 모르지만. 私人間よ、この世界じゃちょっと珍しいかもしれないけど。んんなけど私人間よ、この世界じゃちょっと珍しいかもしれないけど。<スープ>んんなあ、いんゃ、の<スープ>、私人間よ、この世界じゃちょっと珍しいかもしれないけど。私人間よ、この世界じゃちょっと珍しいかもしれないけど。 登録といいねをお願いします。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をお願いします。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もお願いします。動画制作に役立つ講演金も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